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댓글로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한 달에 두 분께 이십오만 원씩 현금 지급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구독.
아, 근데 왜 자꾸 아트록스로 밴 안 하지? 죽고 싶나? 아트록스 못 봤어요? 딴딴 가자. 엥? 뭐 하세요? 피오라도 일 렙 진짜 센데 아트록스 일 렙 너무 너무 살아가지고. <laughs> 님 포션 빠셨는데요? 집에 안 가셔도 되겠어요? 안녕하세요. 어, 오, 어, 인장질? 인장질 기분 개더럽죠? 돌아오세요. 그럼 평탄대 총 맞추고. <laughs> 응수 쿨, 쿨타임이지 않어? 존나 잘하지? 응수 좀 써보세요. 돌아오시고 평타. 너 죽었어. 죽었어. 응수 없잖아. 야, 피오라 레벨 십일. <laughs> 뭐 이런 챔피언이 다 있냐? 그니까 이런 챔피언 만들어놨다니까. 뭐야, 왜 뭐 하는 거야? 졸로 Q 쓰겠죠? 예측 착 나가고 짜란! 이게 아트록스 짜란! <laughs> 어? 리신님 돌아오세요. 돌아오시면 죽으셔야죠. 구 평타 찍! <laughs> 어, 아이고 할아버지 대다 김어디 부활! 짜란 부활! <laughs> 잠수하세요? 아이고 어디 가세요 아이씨. 평타 Q 평타 Q. 아 이거는 나 좀 도와줄 수 있냐? 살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 못 살았어. 와, 네 명 오네? <laughs> 이렇게 많이 올 줄이야. 손님 되게 많네. bottom이 밀어줘야 되죠. top에 네 명 왔으니까. 잡냐? 어, 잡았다. 평타 궁. 궁 좀 늦게 쓰긴 했지만 잡았고. 야, 피즈 no궁, 피즈 no궁, 피즈 no궁. 피즈가 여기 있는데 왜 피... 나이스. 피즈 보지마. 피즈 안 봐도 돼, 이 새끼들아. 오, 너네 이 대 일로는 안 지지? 피오라 존나 약한데. 그래, 그건 해줘야지. 짜! <laughs> 피오라 존불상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. <laughs> 싸우자. 어, 나 궁 못 쓴다. 궁! 미드보증 궁! 평타? 어디가, 개새끼야? 어디가? Q, 평타. 죽어. 어! 아! top 차이 인정. 어, 인정. 반박시, 피오라. 어, 피오라 일 킬 들어갔다. 초기야 나이스. 맛있게 생겼구나. 야, 피들 일 킬 팔 데스 실화야, 이 와중에. 지 혼자 bottom 밀고 있네. 아무도 없는데, 팀. 뭐해, 그냥 뭘, 뭘 먹고 있는 건데, 존냐 나오냐? 아저씨 그냥 집에 가세요. 여기 위험해요. 아저씨 없어서 사 대 오 해도 이길 것 같은데.
너만 죽인다. 못 죽인 말고. 도와주세요, 형님들! 와, 어그로 지렸죠? 나이스. 아, 판 갈아줬네. E, E 하면 잡는다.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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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! E, 야, E! Nice. 씨지. 나만 존나 죽었네? 그건 맞지. 아트록스 개사기네. 그건 맞지. 그건데, 그걸 수도 있어. 아트록스가 사기인 것도 사기일 수 있는데, 이게 사기야, 지금. 아트록스, 씨바르 오피!